하고 있는 유튜버 신유섭입니다. 지금 테슬라 이제 충전 중에 차에서 방송을 진행하게 됐고요. 제가 예정 시간보다 조금 빨리 진행한 이유가 어차피 제가 유명한 유튜버가 아니어서 다 재방송으로 아마 들으실 거예요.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안녕하세요. 제가 최근에 어, 여행 유튜버 중에 폭간트 님의 그 폭간트 님의 그 유튜브를 자주 보고 있어요. 그 포칸트님은 어, 지금 보니까 구독자가 이십만 명 정도 되는 이제 계속 성장하고 있는 유튜버인데, 보니까 원래 전업 유튜버가 아니었고 저처럼 다른 직업이 있었더라고요. 어, 부산 교통공사에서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파트타임으로 유튜버를 하시다가 이번에 유라시아 횡단하는 어, 기회에 어, 그 퇴직을 하고 유튜브로 전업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감사하게도 포칸트님이 영상을 보다 보면 전립선 이야기를, 영영님 안녕하세요. 전립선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. 전립선에 관련된 얘기를. 특히 가장 최신 영상이 어제 이제 뭐 해발 사천오백 미터 파미르 공원 가는 길에 이제 라면 먹방 뭐 이- 이건데, 거기서도 그 비포장 도로를 자꾸 가면서 이분이 그 폭풍이라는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을 하시거든요. 근데 백이십오 씨씨밖에 안 돼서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오토바이를 타고 지금 어, 그 부산에서 보니까 강릉인가에 속초인가에 가서 거기서 배로 이제 오토바이랑 같이 블라디보스토크로 간 다음에, 예, 투님 안녕하세요. 예, 블라디보스토크에 오토바이 함께 가서 거기 러시아를 횡단하고 몽골도 횡단하고 지금은 어, 또 러시아를 지나서 뭐 키지키스탄인가 그 하여튼 중앙아시아 쪽 지나서 파미르 공원 이제 직전에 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비뇨기과 교수 입장에서 항상 감사하게도 본인의 그런 전립선 건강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해주시고, 또 제가 좋았던 게 이분이 육만 명 기념으로 큐, 앤에이를 할 때, 어, 전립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은 비뇨기과 후원을 받고 싶다고 농담 아닌 농담을 하시길래 제가 댓글로 제가 후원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또 하트 표시를 좀 남겨주셨어요.
그래서 저는 사실 포칸트님의 굉장한 팬이고, 그래서 팬 입장에서 그분이 항상 전립선이 불편하다고 하시니까 전립선이 불편한 이유를 한 다섯 가지 정도 제가 어, 요약을 해봤고, 그걸 어떻게 개선시킬지, 그리고 이제 포칸트님의 또 좋은 습관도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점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포칸트님이 어, 항상 하시는 말이 어, 새벽에 깨서 잠을 설쳤다. 근데 소변 마려워서 깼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건 즉 야간요인데, 최지훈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야간요인데 제가 볼 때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분이 교대 근무를 하셨더라고요. 열두 시간 간격으로. 그러니까 이분이 했던 일이 그 부산교통공사에서 지하철 관리인데, 지하철은 이제 낮에 운행하니까 꼭 새벽에 작업을 해야 된대요. 야간이나. 그래서 항상 야간에 근무를 자주 했고 그런 영향이 조금 건강에 본인 건강에 안 좋다고 말씀을 하시던데, 실제로 제가 환자들을 보면 이렇게 야간 근무하시는 분들이 야간요가 많고 전립선 문제가 좀 많이 생깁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잘 때 뇌에서 인지하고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야간요를 없애주는데, 예, 포칸트님 전주에 그때 오- 오신 영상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좀 유명해지면 제가 전주로 모셔서 전립선 검진도 시켜드리고 음식도 좀 대접하고 싶은데 아마 포칸트님은 저에 대해서 전혀 모르실 거예요. 그래서 어, 교대 근무를 하셨는데 그게 이제 저희 뇌의 그 항이뇨 호르몬 작용을 억제시킵니다. 예, 최재훈님, 너 포칸트 구독자시네요. 예. 그래서 그 교, 교대 근무하고 야간 근무하신 분들은 확실히 어, 야간요에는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 포카트님도 어, 자기가 퇴사하면서 그 여성분들한테 그 말을 하더라고요. 절대 야간 근무자랑은 결혼하지 말라고. 근데 저는 이제 의사 입장에서 환자들을 봤을 때 확실히 야간 근무는 진짜 어, 배뇨, 배뇨 증상에도 안 좋고요. 예. 예, 타오님 안녕하세요. 그래서 그 첫 번째는 이제 교, 교대 근무를 했다는 거, 야간 근무를 했다는 게 안 좋았던 점인데, 지금 이제 퇴사하셔서 아마 그 신체 리듬이 이제 자꾸 돌아오실 거라 이거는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 두 번째는 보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거의 오백 킬로미터 이상씩을 매일 질주하시잖아요. 근데 그 이렇게 안장에 있는 자세가 전립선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 실제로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전립선에 안 좋죠. 그래서 자전거도 심지어 오래 타면 안 좋다고 저희 전립선에 돼 있거든요.
그래서 사실 앉아있는 자세 자체도 안 좋습니다. 안장에 이렇게 절, 회음부가 눌리는 것 자체뿐만 아니라 어, 앉아있는 자세 자체 안 좋거든요. 왜냐면 저희는, 예, 의사 맞습니다. 비뇨기과 의사입니다. 근데 사실은 저희는 포유류였고 원래 기어다니기에 설계가 돼 있잖아요. 저 포유류 자체가. 그래서 앉아, 심지어 걷는 것도 기, 기어다니거나 이런 것보다 안 좋은데 심지어 앉아있는 거는 사실 건강에는 최악의 조건이거든요. 그 복부에 지방도 쌓이고. 그래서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게 지금 파미르 공원까지 가면서 너무 오토바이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서 전립선 건강이 좀 걱정됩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, 예, 시아님 안녕하세요. 좋은 안장, 좋은 안장과 그 좋은 안장을 조금 구매하시고 자주 쉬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교대 근무했던 야간 근무했던 거고, 두 번째는 편집 시간이 아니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. 그리고 심지어 이분은 편집을 또 정성스럽게 하잖아요. 저 같으면 그냥 라이브로 하고 마는데, 그래서 그 편집 시간 동안에도 많이 앉아 있을 거거든요. 그게 회음부의 전립선 건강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 편집 시간을 줄이고 또 편집을 할 거면 좀 엎어져서 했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세 번째는 꼭 이제 하루 일과 마무리할 때 맥주를 드시더라고요. 맥주 한 병, 두 병 꼭 드시는데 차라리 술을 그렇게 좋아하시면 아침에 드시고 아니면 점심에 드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녁에 맥주를 먹게 되면 폭간트님이 이제 삼십 대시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기도 한데 좀 시간이 지나면 그런 습관은 굉장히 야간류에 안 좋거든요. 엄청난 수분이 이제 섭취되고, 예, 밤중에, 예, 김동준님 안녕하세요. 밤중에 이제 소변을 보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맥주를 드시는 건 좋은데 차라리 아침이나 점심 때 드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, 네 번째는 꼭 점심에 이제 식사할 때 라면을 두 개씩 끓여 드시는데 국물까지 다 드시더라고요. 진짜 그래서 와, 식성이 대단하다. 근데 너무 짠 음식이잖아요. 라면 자체가 짠데 그걸 항상 두 개씩 끓여 드시더라고요. 어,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물짜장처럼 짜장면하고 라면하고 같이 드시던데 그게 엄청나게 어, 많은 염분 섭취를 일으켜서 그 전립선에는 안 좋고 다른 건강에도 사실은 안 좋습니다.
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, 라면을 조금 줄이고 너무 국물까지는 먹지 말라. 어쩔 수 없이 국물을 다 먹긴 먹는 것 같아요. 그걸 설거지하기 힘드니까. 막 냅킨으로, 아니 물티슈로 닦더라고. 설거지도 않고. 그런 모습은 이제 유튜브로서는 너무 멋있는데 이제 건강에는 사실 너무 그 국물까지 먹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, 그 이동 중에도 주기적으로 자주 쉬어주고 주기적인 운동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본인이 어제도 말했는데 본인이 스마트폰 중독이래요. 인터넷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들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스마트폰을 자기 전에 이제 계속 보게 되면 뇌가 이 뇌- 뇌가 인지를 잘 못, 어, 뇌가 너무 이제 각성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게 밤인지 뭔지를 어, 구별을 저희 뇌가 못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어, 야간요가 생기게 되거든요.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개선 가능한 다섯 가지였고, 또 포칸트님이 생활 습관이 좋은 게 또 세 가지가 있어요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잖아요, 지금. 어, 그 오토바이 타면서 대자연을 보고 항상 좋은 사람들 지금 만나고 그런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는 게 또 두 번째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어, 이번에도 그 입국 심사를 하는데 그 나라에서 이제 어느 정도 돈을, 현금을 요구했대요. 근데 아, 원래 내는 돈인갑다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다고. 그런 거 스트레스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긍정적인 생각으로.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아셨는지 친구분 중에 어, 비뇨기과 의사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, 토마토를 또 이렇게 마트에 가서 토마토가 있으면 꼭 토마토를 드시면서 아, 전립선에 좋으니까 먹어야지 이, 이 멘트를 꼭 해주시더라고요. 음식 중에 유일하게 저희 전립선에 좋다고 인정된 게 토마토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어, 안 좋은 다섯 가지 습관은 개선 가능한 거고 어, 또 조, 좋은 점 세 가지가 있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포칸트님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어, 육만 명 구독자 기념으로 큐 앤 에이를 하실 때 어, 그 전업으로 하기는 어렵다라는 말을 하시면서 그 이유가 요즘에 이제 너무 셀럽들이 기존에 이제 유명했던 어, 그 연예인들이 이제 유튜브로 많이 진입이 되고 있어요. 예, 토마토 좋아합니다. 예, 저도 즐겨 먹으려고 하고요. 그래서 어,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그, <clears throat> 그 유튜버들이 이제 힘든 점이 워낙 유명했던 연예인들 자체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, 유튜브에. 근데 본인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그 이런 시장에서 그분들하고 경쟁해야 된다는 말을 하면서 본인만의 개성을 살리겠다라는 말을 하는 게 너무 멋졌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기존에 사실은 이런 비- 의학 채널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분들은 어, 지금 보면 병원을 좀 끼고 하고 있어요. 병원 홍보용으로 어느 정도 어, 그런 목적으로 하고 있, 는데 저는 사실은 어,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거든요. 이름도. 그 이유는 이 유튜브를 보면서 저를 찾아올까 봐. 저는 지금 환자가 너무 많아서 사실은 어, 좀 힘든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 자체는 어, 홍보를 하기 위한 유튜브가 아니라 정말 어, 환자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어, 이 구독자님들의 힐링을 좀 원해서 하는 거라 어, 그런 게 저랑 폭간트님이랑 좀 비슷한 점이 있어서 제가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. 어쨌든 또 이렇게 폭간트님을 보면서 제가 어, 전립선 건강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토론을 해봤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